이번 시간은 LunchBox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LunchBox는 Rhino에서도 매우 유명한 패키지고요. Providing Ground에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LunchBox를 한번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Manage에서 Dynamo를 킵니다. 네, 다이나모에서 패키지, Search for a Package를 보시면은 로딩이 조금 흐른 다음에 서버와 연결되게 됩니다. 네, 연결이 상당히 늦게 되네요. 당황하지 않고 New를 누릅니다. 자, 우선 확인하셔야 될 부분은 라이브러리에 패키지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면은 제가 지금 이 컴퓨터에는 이천이십 버전이죠. 이천이십 버전에는 패키지를 아무것도 깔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Autodesk Steel, Steel Connection과 Refinery가 있습니다. Refinery는 Refinery를 깐 다음에 추가된 패키지고요. 데이터에 보면 이 Remember가 있죠. 이 Remember는 음, element와 카테고리의 geometry 형상을 기억하는 노드입니다. 나중에 한번 같이 써볼 거고요. 네, Steel Connection이 있네요. 이건 나중에 한번 같이 써보겠습니다. 우선 다시 패키지에서 Search for Package를 누릅니다. 그 다음에 서버와 연결이 될 때까지 약간만 기다리십니다. 자, 약간의 짬을 내서 저희 회사 컴퓨터로 연결을 시킨 다음에 어떤 패키지들이 설치되어 있는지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네, 회사에서는 이천이십 버전이 아니라 이천십구 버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아직 이천십구를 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패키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만큼이 기본 패키지죠. 이 점 영 버전에서의 기본 패키지고 아래에 보면 Add-ons라고 해서 어, 조금 많이 깔려 있습니다. 보시면은 Archilab, Archilab 있고요. Steel Connection, 네, 이 노드도 많이 사용합니다. Clockwork, Text, 이 Dynashape과 Dynaspace, Dynashape과 Dynaspace는 최근에 제가 영상으로 올렸었었는데요. 이 위에 링크 보시면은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근데 이 부분도 LunchBox와 아래에 있는 이 Topologic, Topologic과 LunchBox를 모두 활용한 다음에 한번 이 Dynashape과 Dynaspace를 세팅하고 활용하는 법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Ladybug, Ladybug도 매우 유명하죠. 그 다음에 여기 있네요. LunchBox, LunchBox와 LunchBox 엠엘, 엠엘은 머신러닝입니다.
저는 이미 다 한번 테스트를 다 확인을 했었고요. 음, 궁금하신 분들은 나중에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일할까요? 일단 머신러닝에 관련된, 머신러닝에 관련된 패키지가 있는 건 저는 처음 봤었던 것 같아요. 한 한 달 전, 한 달 안에 저도 확인을 했었습니다. Mesh Toolkit, 그 다음에 Red Hat, Refinery, 그 다음에 이거, 이겁니다. Refinery Toolkit, Refinery Toolkit, 그 다음에 massing과 Space Planning 이런 부분이 있죠. 네, 이게 아마 샌프란시스코 씨에프 Dynamo User Group에서 이제 영상을 시청하다가 지금 베타 버전으로 하고 있는 곳을 찾아서 테스트했습니다. 그 다음에 Revit, Rhythm, 그 다음에 Spoonup, Spring, Steam Node. 네. 중요한 노드들은 거의 다 깔려 있습니다. 되게 많아서 여기 보시면 오류도 되게 많이 뜹니다. 열여섯 가지나 있죠. 여기서 한번 패키지를 검색해보면 서버와 동기화 중이죠. LunchBox는 한 일 년 전인가 이 년 전부터 바뀌었습니다. Providing Ground라는 홈페이지에서 받게 되어 있는데요. 우선 한번 같이 보실게요. 온라인 패키지 검색, 이곳에서 연결이 됐네요. LunchBox for Dynamo가 있죠. 그 다음에 Quad Grid by Face 여러 가지가 있는데 Quad Grid by Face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여기 이천십팔 년 최신 버전이네요. 근데 이걸 한번 눌러보게 되면 중요하다고 되어 있네요. LunchBox는 네, 이천십칠과 이런 버전들이 있고 여기 보시면 사이트가 있습니다. You can download it at Providing Ground 사이트에서 버전을 받은 다음에 사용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패키지, 패키지 검색에서 받으셔도 어, 사용이 안 되세요. 모든 이 내용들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Dynamo라든지 Revit을 끄시고요. 그 다음에 웹사이트에 가셔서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다시 제 컴퓨터로 돌아갑니다. 자, Dynamo Package Manager 업데이트를 해야 되네요. 그렇죠. 아주 깔끔한 상태로 업데이트가 안 돼 있기 때문에 accept를 눌러서 업데이트를 진행합니다. 그럼 아마, 아마도 Revit이 꺼지겠네요. 안 꺼질 수도 있고요. 자, 업데이트를 하는 동안 음, Providing Ground를 가봅니다. Providing Ground. Providing Ground를 여기 있네요. 보시면은 About과 Tool, Tools에 보시면 Free Open Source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Free Open Source에서 네, 윗부분에 좋은 기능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저도 지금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Rhino to Revit Workflow는 이건 아마 자디드 예전 에이유 영상에서 보였던 그런 기능들이 담겨있는 패키지 같아요. 패키지는 아니죠. Add-in, add-on, 네. 이런 식으로 라, Rhino에 있는 기능들을 쭉 불러드립니다. 네, 마치 예, Providing Ground를 홍보해 주는 것 같네요. 바로 LunchBox로 갑니다. 자, LunchBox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Download LunchBox for Grasshopper and Dynamo를 눌러주십니다. 자, 눌러주시고 Download LunchBox를 누르시면 아래에 깔리죠. 네, 위험하다고 하지만 음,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계속을 누르죠. 자, 지금 다이나모는 열심히 로딩 중이고요. 언제 다 깔릴지 모르겠네요. 어, 다 됐나 봅니다. 다시 Providing Ground에서 아래에 있는 이 Launch 응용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자, Providing Ground LunchBox를 Accept 눌러주고요. Grasshopper는 안 깔려있기 때문에 Dynamo만 install합니다. 제, 저의 이메일 주소, 네, Korea, 네, successfully installed on your system 확인 누릅니다. 자, Revit으로 돌아가 보고 일단 Dynamo를 껐다가 다시 켜줍니다. 예전에 쓰시던 패키지 리스트들을 복사하실 때도 LunchBox는 복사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방법을 사용하셔야 돼요. 잘 들어가 있네요. LunchBox와 LunchBox 엠엘. 오늘은 일단 LunchBox의 패널 기능을 한번 같이 보실게요. Quad 패널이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일단 한번 Panels라고 보겠습니다. 패널, 패널을 치게 되면 패널 quad, 패널 관련된 부분을 쭉 눌러보면 다 이 유브이가 들어가 있죠. 이 UV grid를 잘 이용하셔서 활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Mass의 기능과 매우 유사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Mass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거나 뭐 Rhino Grasshopper를 많이 사용하신 분들은 뭐 쉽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Revit user들은, Revit만 사용하신 분들은 어쩌면 이 UV grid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UV grid와 surface, 에스알에프, surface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럼 surface가 있어야겠죠? 자, 일단은 지금까지 했었던 것처럼 point, point by coordinate X 좌표를 하나, 둘, 셋. 일단 세 개를 해보겠습니다. 세 개의 좌표를 살짝 뿌려줍니다. 그래서 너는 뒤로 쪽으로 가고, 자, 포인트 들어가 있는 포인트들이 있는데요. NURBS라고 한번 쳐보니까 어, 없네요. 자, NURBS 밑으로 한번 봅니다. 여기 있네요. NURBS curve points라고 돼 있죠? 이걸 한번 써볼게요. 자, NURBS curve by control points라고 되어 있습니다. 포인트들을 이용해서 NURBS curve를 만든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list create를 사용해서 세 개의 리스트를 연결시켜 줍니다. 자, 그러면은 세 개의 리스트가 되어 있고요. 리스트를 포인트에 연결시켜주면 어, 이런 당황하지 않습니다. 자, 천천히 확인을 해봅니다. 하나, 둘, 셋. 잘 돼 있고요. 왜 안 돼 있는지 보겠습니다. 어, NURBS curve point는 실패했습니다. 더 많은 포인트들에 대한 각도가 필요하다는군요. 자, 우선 중앙에 있는 포인트를 네, Y 값을 한번 줘봅니다. 하지만 안 되네요. 이럴 땐 당황하지 않고 포인트 하나를 더 컨트롤 C V로 추가시킵니다. 자, 추가시킨 다음에 자, 이, 이 포인트는 옆으로 한번 옮기고, 아이고, 같이 움직였네요. 자, 컨트롤 Z, Z. 왜냐면 위에 있는 슬라이드가 같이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자, 옮겨서 위쪽으로 하고 지그재그입니다. 지그재그로 놓고, 네, 포인트들의 각도를 통해서 NURBS curve가 형성이 됐죠. 당연히 이 포인트들이 이제 움직이게 되면 NURBS curve가 변경이 되겠죠.
음, 당연히 위와 아래가 같은 곡선을 만드실 때는 이 포인트들을 위로 translate 시켜주면 됩니다. 여기 있죠? Translate를 시켜주면은 geometry들을 벡터 값으로 움직이고 direction, distance가 있죠. 얘를 써서 포인트를 놓고 direction은 벡터 값이네요. Z, 네, 벡터 Z를 놓고 어, 어디 갔나요? Translate 음, 이고 coordinate system은 지금 안 쓰고요. 나중에 쓸 겁니다. coordinate, coordinate system은 plane이 같이 있는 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습니다. 자, 방향에 놓고 점들을 놓고 어, 사십 정도니까 만약에 제가 오십을 놓고 놓게 되면 네, 위로 가겠죠. 자, 위로 갔지만 이 포인트를 옮길 필요가 없겠죠? NURBS curve로 옮기면 그대로 Z 값으로 위로 가게 됩니다. 자, 두 개의 선이 있으면은 음, surface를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보겠습니다. 만들려고 하는 surface를 눌렀을 때 by loft, cross section, 커브에 대한 네, cross section들이네요. 이거 어떻게 될까요? 이 geometry, 이 NURBS curve와 NURBS curve의 cross section 한번 해보겠습니다. Create, 아이고, list, create. 왠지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지만 되네요. 네, 아주 잘 됐습니다. 네, 이렇게 생겼죠? 자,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뭔가 다른, 다른 형태로 만약에 NURBS curve를 변경을 시켜주고 싶다라든지 더 디테일하고 더 복잡한 선을 만들고 싶을 땐 꼭 translate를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것까지만 하고서 넘어갈게요. 밑에 있는 이 커브들을 그냥 그대로 복사해 줍니다. 자, 복사해 준 다음에 Z 값을 주는 거죠. 오십, 네, 오십, 육십, 오십, 육십. 자, 이렇게 들어갔을 때 create를 NURBS curve로 만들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자, 이렇게 되고요. 얘를 일단은 끊어줍니다. 끊어주고 이 NURBS curve를 넣게 되면 네, 면 완성이 되죠. 위아래가 다른 것 뿐입니다. 자, 위아래가 다르지만 이 포인트의 Y축 좌표값이 움직이게 되면 당연히 평면이 달라지겠죠. 네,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하겠습니다. 자, 이 상태로 놓고 surface가 형성이 됐죠. 이 surface를 우선은 제일 쉬운 패널 quad에다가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자, surface를 놓고 우선은 quad block에다가 일 연결, 연결했을 때, 아, 네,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고 평면이 생겼네요. 자, 이 보니까 여기서 끊겼고요. 이쪽에서 점들이 끊겨 있습니다. 자, 이걸 잘 보기 위해서는 패널과 포인트, 대부분이 다 패널과 포인트, 패널과 포인트들이 나오죠. 패널과 포인트들에 대한 watch로 한번 상황을 보겠습니다. 네, surface들이 아웃풋으로 나오고요. 그 다음엔 포인트들이 나옵니다. 어, 네, 포인트들은 네 개씩 다 나오네요. 이 surface들의 포인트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음, 이 surface들에 대한 커브 값을 보면 좋겠네요. 어, 여기 있네요. 네, 이, 이 친구군요. 자, 이 친구를 해서 surface를 불러드립니다. 자, 이렇게 되게 되면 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죠. 자, 이제부터는 이 뒤에 있는 preview를 끄겠습니다. 로프트를 끄게 되면 저 라인도 preview를 끄고요. 위아래도 끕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얘가 나오는데 이제는 이 숫자만 바꿔주면 되겠죠? 자, 이 숫자를 뭐 삼, 당연히 숫자가 많아질수록 각도가 많아집니다. 오십. 네, 나왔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이 모습을 보고 싶은 건 아니었지만, 어, 네. 우연찮게, 예, 썸네일 각이 나왔네요. 자, 우연치 않은 썸네일 각. 아주 짜글짜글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십은 하지 마세요. 일단 십으로 하겠습니다. 네, 십. 자, 이런 식으로 되고요. 음. 네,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은 create에서 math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 poly curve를, 아, spline이죠. 자, spline을 이런 식으로 해놓고 얘를 create 한 다음에 이 math 자체에서 얘를 divided, divide surface를 한 거랑 비슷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네, 이런 식으로 뭔가 더 디테일하게 뭔가를 하기 위해서는 음, 네, 다이나모를 쓰시는 것도 뭐 좋은 방법이죠. 일단은 다시 한번 다이나모로 가겠습니다. 자, 이 세팅이 끝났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뒤에 있는 노드들, 노드들은 금방 합니다. 이 T값, T값들과 S값이 있는 것과 이 T값, S값이 없는 것으로 한번 나눠서 보겠습니다. 네, triangle 에이비는 네, 삼각형의 형태 같고요. Quad, 네, struggle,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triangle C. 자, 빠르게 한번 보실게요.
아, 네. 난해하군요. 이 Hexagon, 네, hexagon입니다. 오, 네. 음, 할 말을 잃었습니다. 네. <laughs> 그렇습니다. 이 친구입니다. 네, 언젠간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언젠간 어, 재밌는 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두 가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이, 이 노드와 네, screwed 두 가지만 보겠습니다. 자, 얘네는 다 지워주고요. 음, 우선은 위에 있는 screwed, 아, staggered, 스케, staggered인가요? 네, 이런 식으로 교차되죠. 교차되기 때문에 어, 이거는 여러 용도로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십으로 하게 되면 더 당연히 조밀해지고, 네, 라인이 보이게 하면 이렇게 되겠죠. 자, 당연히 이게 단순한 패널이 아니라 지금까지 했었던 tick 값을 주게 되면은 더 디테일해질 겁니다.
자, both side 아니면은 네, both side로 하겠습니다. Both side로 해서 네, 이 surface들을 연결시켜 주고요. 자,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게 됩니다. 음, 네, 이, 이 노드는 나중에 디테일 작업을 할 때, 어, 쓸만하겠네요. 자, 이 thick 값만 쓰는 거는 너무 똑같기 때문에 이 전체적으로 이 백오 개의 리스트에 랜덤하게 thick 값을 줄 수 있는 제가 예전에 자주 썼었던 랜덤 리스트를 한번 이 thick에 넣겠습니다. 자, 백오 개죠? 카운트. 카운트를 놓고, 자, 지금 일단은 로딩이 길기 때문에 저는 이 surface를 잠깐 빼고요. 이 카운트를 놓고 이쪽만 돌리겠습니다. 자, 카운트 백오 개에 대해서 random amount, amount에 대한 리스트를 백오 개 뽑아냅니다. 네, 백오 개 나왔죠? 영에서부터 일까지 백오 개의 리스트를 만든 다음에 네, round down입니다. Round, round down 에서 이 숫자를 연결시켜 주고요. 이, 이를 통해서 연결시켜주면 자, 이렇게 나오죠. 자, 이렇게 나오지만 더 극적으로 해주기 위해서는 A 곱하기